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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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느낌표 어떻게 가지? 오빠!
저, 저, 저기를 밟는 게 아닐까? 저 십자가 모양 저기 저기.
<laughs> 그치, 나도 그, 지금 그 생각하고 있어. 한번 밟아볼게.
어, 한 번에 점프는 안 돼.
한 번 점프 안 될까?
한 번에 점프는 내가 죽었어.
그래? 알겠어.
너무 어려워 그거.
아! 십자가 안 되잖아!
십자가가 안 돼! 이럴 수가.
가가메기나가 아름요.
백현! 아르마, 잼모타 하드모드, 금모타 하드모드, 그 다음에 갑자기 도전장 타워 하드모드가 나왔대!
음. 도전장가 그냥 도전장 타워도 어려운데 하드를 뭐더라?
그래!
오빠, 우리 깰 수 있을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에다가 못 깨는 건 없으니까!
이거 그냥 도전장 타워 못 깼었잖아.
설마 한 방은 아니겠지? 오, 뭐야, 체력도 안 나는데?
오빠, 달았어.
달았어?
무슨 소리야?
뭐야, 나 체력이 안 보여!
<laughs> 오빠!
이거 버그야 뭐야! 야, 내가 다는 게 안 보여!
큰일 났다. 하던데 피가 다는 게 안 보이다니.
이럴 수가. 이러면은 더 어려워지는 건데?
오빠 완전 피가 이만큼 남았었어.
어. 그래?
어.
조심해서 가자, 아름아.
그래. 여긴 하드인 만큼 한 방에 죽네.
아이고, 뭐해!
저 안 닿았어요!
아이고, 다 왔으니까 죽지!
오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름아, 빨리 와.
알겠어.
우리 할 수 있어. 처음부터 지금 데미지 측정 완료했고요. 이제 본 게임으로 가겠습니다.
내가 근데 봤을 때는 도전장 타워가 그렇게 높지 않아.
높지 않다고?
어. 그치?
어, 그러네.
별로 안 높지?
어, 그러네. 옆에 보이네. 우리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괜찮다니까?
오호. 너 왜 또 죽었어?
자, 나 그만. <laughs> 어, 나 초심의 마음을 찾기 위해서 잠깐 갔다 왔어.
그런 거지? 오케이. 자, 갑시다. 이거 다 한 대 맞으면 거의 죽어요, 그냥. 따! 한 대 맞으면 죽어가지고 그냥 바로 죽어버리네. 체력 좀 보이게 해주세요.
한 대 맞으면 죽어요! 빨리 올라와, 오빠!
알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이 층까지도 못 올라온 게 이거, 이거는 굴욕이야, 굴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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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조심해야 돼, 아름아. 완전, 자, 극세사 컨트롤 해야 돼.
아, 나 잘해, 잘해. 나 봐봐, 이게 거침없이.
오.
<gasps> 벌써부터 이런 회오리 점프가 나오다니.
아, 이 정도는, 어, 그냥 하지.
그치, 그치. 어, 이건 똑같은데, 전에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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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 방이라고, 근데. 자, 여기까지는 쉬워요. 근데 도전장 타워도 아래는 쉬워.
어, 근데 오빠!
어?
나 그냥 도전장 타워보다 하드를 더 잘하는 것 같지 않아?
설마 아름 도전장 타워 하드 모드 그냥 끝까지 깨나?
아!
에?
응원하는 배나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가자.
아, 큰일 났다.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어.
아!
나 먼저 출발.
<laughs> 오빠!
자, 워로 워로 워로.
오빠! 뭐야, 그럼 더 쉬워진 거 아니야?
아니야, 쉽지 않아 근데.
그래?
워로로로로. 자, 갑니다. 자, 회오리 따! 회오리 점프해서 머리가 걸려서 죽었다.
<laughs> 옆에서 막 반짝반짝하네, 죽을 때.
와, 뭐야, 이거 엄청 어렵네.
우리 진짜 집중 빡 해서 하자, 오빠.
오케이, 집중해, 집중.
안 되겠다. 알겠어. 나 지금 집중 상태다.
어, 아름아, 너 진짜 어, 말 한마디도 안 해도 돼. 너 그냥 올라가.
진짜?
어, 어, 말하지 마.
나 말 진짜 한마디도 안 한다. 오케이.
좋아, 아름이 너의 힘을 보여줘.
아름이 집중하는 모습 세계 최초 처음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어, 내가 집중하는 거 본 적 있어?
없어.
그치?
너 집중 못 하잖아.
그니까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집중을 하겠어.
오케이, 알겠어. 가라, 아름.
내가 또 집중하면 잘해.
오, 좋아, 좋아.
나 집중해야 되니까 말 걸지 마.
알겠어, 알겠어.
봐봐, 집중하니까 얼마나 잘해.
오!
흥. 여기 근데 어떻게 지나가지? 이거 미끄럼틀인가?
어, 미끄럼틀이야.
어, 잠깐만, 이상한데? 이런데 어떻게 저 한 방도 안 맞고 어떻게 가?
갈 수 있어. 그냥 점프해서 가면 돼. 이렇게.
오, 잘했네.
자, 이렇게.
부럽다. 흑!
이렇게. 아, 빨리 못. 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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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에 머리가 걸린다고요. 머리 안 걸리고 조심해서 가야 돼, 아름아.
어? 뭐야, 음, 괜찮은데?
아파트먼트 저거 조심해야 돼. 거기, 거기에서 이제 그쪽 위에 머리 걸린다니까.
머리 걸려?
어.
아!
뭐해! 머리 걸린다고 했잖아!
<laughs>
어, 아파트먼트 안 하는 게 정답일 수도 있어. 여기서 그냥 바로 가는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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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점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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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여기서도 걸려, 문제는.
엥? 진짜?
어.
아이, 안 걸려, 오빠. 화이팅, 화이팅, 오빠 화이팅.
빨리 와, 빨리 와! 말하지 말고.
아, 알겠어.
어? 집중.
어, 집중.
집중! 아, 너무, 너무 겁을 먹었다!
오빠 설마 그 회오리 점프에서 떨어진 거야?
아, 좀 넓게 점프하려다가.
아이, 정말. 아름이가 빨리 갈게. 나 이제 두려운 거 없어. 이거 두려워하니까 죽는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래, 맞아. 이거 그러니까 도전장 타워야.
아, 그렇네. 오빠 이제부터 도전 외치고 해.
알겠어.
봐봐, 이거, 이거 그냥, 그냥 하면 안 죽는데 이거 괜히, 어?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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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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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 저거 저 쫄아가지고 저거.
<laughs>
아, 여기가 무서운데. 도전! 호요. 됐다. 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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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호요. 호라. 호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짜라. 오, 오, 짜짜짜. 오, 예! 왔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짜라. 오, 오, 짜짜짜. 오, 예! 왔다!
저기 머리가 어떻게 안 닿는 거야?
아, 이것도.
그거 오빠 삭삭삭삭 가면 돼.
야! 야!
난 성공했다.
오빠 대단하다 진짜.
아름아, 너 여기 어디 있어?
어?
너 태초야 또?
어!
아유, 자, 저, 저만 보세요. 자, 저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나만, 나만 깨면 돼.
오빠도 빨리 여기로 왔으면 좋겠다.
자, 여러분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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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어. 이게 다 한 방이라서 너무 무서워.
오, 오빠 그래도 거기까지 올라가니 다 대단하다.
어, 이제, 이제 절반 올라왔어, 절반.
오, 절반씩이나?
어, 나 절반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나 오늘 깨, 깰게, 그냥.
오빠 하드모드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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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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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뒤로 가면 간다고 말을 해줘야지.
어, 그러니까요, 제작자님 왜 이렇게 불친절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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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까지 올라왔어. 하지만 이런 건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자, 올라갑니다.
오빠 쫄지 마, 쫄지 마.
아, 이거 제일 어려운 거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괜찮아.
자, 점프는, 점프는 할 수 있어서. 이차, 점프.
오, 알아. 오, 거기도 어려워.
레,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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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짜, 어, 어, 짜, 좋았다.
<laughs> 오, 와! 오빠 짱이다.
<laughs> 이제 진짜 절반 올라왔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절반이야.
어, 어, 본내가 다 떨리는구만.
자, 갑니다. 계속 갑니다.
오케이.
백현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자, 도전. 절반을 지금 지나치고 있는 백현.
와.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오, 이제 킬파트가 없는데?
이렇게, 이렇게. 오, 진짜 킬, 킬파트가 없잖아, 진짜.
어, 괜찮아졌어.
바로 있죠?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거 똑같았는데 이거 속을 뻔했네. 흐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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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았어. 오, 오, 오. 이야, 점프!
어!
이야, 또!
와, 끝까지 점프잖아.
아니, 잘 오고 있지?
나 지금 여기야. 내가 여기 성공했어.
오.
대박이지?
오, 너 많이 왔다.
봐봐.
어.
띠리리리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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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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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오빠 나 금방 갈게.
어, 알아. 빨리 와, 빨리 와.
아.
와추! 와추!
우와!
와추! 와추! 따! 이거 뭐야? 잠깐만, 원래? 원래 뭐였어?
원래?
노 초였지?
그랬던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왼쪽이랑 깨 제일 오른쪽일 가능성이 높아.
어. 어, 거기 맞는 것 같아, 오빠. 맞는 거 아니야? 아! 아! 아!
야, 여기 아니었잖아. 아, 좋았어, 다시 왔어요. 그럼 그러면 오른 오른쪽에 가능성도 없어.
오, 금방 왔다. 어, 내, 내가 봤을 때 초록색, 노란색이야.
어, 초록색인 것 같아.
어.
오, 좋았다!
오, 그다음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응.
아, 노란색 맞을까?
그, 그, 그. 아, 맞아, 맞아, 맞아. 백 퍼센트 맞아.
맞아?
어.
자, 혹시 모르니까 저쪽으로 뛴다.
나 믿어. 어.
와! 아니잖아!
응? 아니었네.
으짜, 다시 왔습니다. 하지만 자, 초록색이었죠 맨 처음에. 그 다음에 아, 그러면은 아, 노란색은 아니었어.
왼쪽인 것 같아, 오빠.
아, 왼쪽인가?
어.
그래, 왼쪽으로 가자.
아닌가? 오른쪽인가?
와짜짜! 아니, 어떻게 그렇게 못 맞춰! 왔어, 오른쪽이었습니다. 답은. 아, 이제 그리고 밖에야.
오, 바퀴야?
어, 밖에 이거 원래는 이게 투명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다 죽는 걸로 되어 있네.
아!
하지만 안 떨어지면 되죠?
맞아. 다섯, 다섯 칸밖에 안 되네.
안 떨어지면 돼요. 자, 여기는 여기는 쉬워.
맞아.
으아, 저것도 저거 저것도 킬 파트로 돼 있잖아.
와, 저기가?
왔다, 좋았어.
와!
아, 이거 헬, 아, 이거 hello인데 원래 이게 헬로 바뀌었어.
오빠, 오빠가 안 좋으면, 안 죽으면 hello가 되는 거야.
어? 잠깐만, 이제 What the cow?
아,
짜오!
오빠! 오빠! 오빠가 대충으로 갔다. 야.
이건 말이 안 돼요. 이건 말이 안 돼! 아, 느낌표 두 개 때문에.
나 여기까지 올라왔어.
아름아!
<laughs>
너 해, 너, 너 할 수 있지?
오빠 여기 어떻게 했어?
어, 한 번에 한 번씩 하면 탁탁 탁탁 이렇게.
몰라가. 예. <laughs> 사실 웃고 있었지만 너무 떨렸어. 오빠 나 안 죽었어.
아, 빨리 올라가, 아름아!
알겠어. 오케이.
좋아.
야, 아름이 여기까지 왔다.
좋아, 아름아, 너가 보여줘. 너가 끝까지 가버려.
알겠어. 내가 하드 잘하잖아.
<laughs>
아, 봐. 아, 너무 떨려. 하지마. 아름이한테 이러지 마.
할 수 있어, 아름아, 할 수 있어. 도전장 타워한테 쫄지 마.
맞아, 쫄지 마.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 너. 어, 뭐야? 어, 뭐야? 어, 깜짝아. 어, 그거 떨어지는 줄 알았네. 오빠, 나 좀 있으면 오빠가 떨어졌던 대로 가. 자, 나 지금 여기서 점프 점프. 여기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 아름아. 오케이, 성공!
좋아, 아름이의 신기록이다 지금.
지금 나 지금 극한의 점프 왔다.
어,
극한의 점프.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좀 시끄럽게 할게.
어.
아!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 오케이!
좋았어!
오빠 여기 어느 쪽이야?
저기 가운데.
가운데.
어, 오른쪽.
오른쪽 여기 맞지?
어.
여기지? 예!
오.
좋았어요. 껌이지 뭐 이거. 나 이제 갑자기 안 떨리기 시작했어.
어, 진짜?
응.
너 짱이다.
자, 여기에서 점프해가지고 바로 가면 된다. 점프! 오케이! 여기서 죽었단 말이지, 오빠가.
오.
오빠, 내가 오빠 대신 여기 꼭 깰게.
어? 그래, 아름아.
나 별로 안 남았어.
화이팅!
어디서 죽은 거야, 여기? 간다!
어, 느낌표를 조심해. 느낌표가 진짜야.
알겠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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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느낌표 어떻게 가지? 오빠! <laughs> 아, 못 가! 여기 어떻게 가?
느낌표가 진짜야, 아름아.
느낌표!
느낌표가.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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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를 밟는 게 아닐까?
<laughs> 뭐라고?
저 십자가 모양 저기, 저기.
<laughs> 그치, 나도 그, 지금 그 생각하고 있어. 한번 밟아볼게.
어, 한 번에 점프는 안 돼.
한 번 점프 안 될까?
한 번에 점프는 내가 죽었어.
그래? 알겠어.
너무 어려워, 그거.
아! 십자가 안 되잖아!
십자가가 안 돼! 이럴 수가. 그럼 어디를 밟아야 되는 거야, 저거?
오빠, 나 왔다!
어, 아름아, 다시 왔어! 그 해를!
어.
빨리 해봐, 아름아. 너 할 수 있어.
오빠 말 걸지 마.
알겠어.
잠깐, 여기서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오빠 점프 잘하잖아. 빨리 알아줘봐.
아니면은 동그라미 옆에 저, 저 남은 그 있잖아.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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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어어.
오빠 내 말을 들어봐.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거야.
어.
여기로 갔다가 이렇게 점프하는 거지. 어때? 어떻게 생각해?
좋아, 좋아, 좋아.
그치?
어, 해봐. 어, 뭐, 뭐.
오케이!
오, 했어!
어.
어디에서 어떻게 점프했어?
몰라.
뭐?
아, <laughs> 아까, 아까 내가 말한 거.
계속 올라가, 아름아.
알겠어. 오케이, 좋았어, 아름아. 아니, 여기에 툭티 네 칸을 놨네?
툭티 네 칸? 그건 선 넘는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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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럽네 이거?
한 칸은 괜찮아. 한 칸.
한 칸은 괜찮아?
어, 한 칸 툭티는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오빠가 말대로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아, 나 간다. 아름아, 이거? 이거? 어렵지 않아. 똑같아. 무슨 코딱지가 이렇게 많아. 더러워. 자, 하지마 아름이 더럽지 않아. 아름이는 잘하니까. 야, 좋았어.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쑥쑥쑥.
좋아.
와, 이걸 이렇게 만들어. 어머, 오빠, 오빠!
어?
이게 사라져.
이게 사라진다고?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제작자가 진짜 이거 악마네.
그러니까 이거 어떡해. 오빠 빨리 와.
알겠어?
사라졌다가 나타났다가.
어, 좋았어.
오케이, 간다. 오케이, 가자.
어?
아,
이건 아름이의 비명인데? 아름이가 죽었나? 아름아!
오빠.
어디서 죽은 거야?
그 사라지는 데에서 죽었어.
아, 사라지는 거 쉽잖아 그거.
완전 박자를 가지고 놀아 오빠.
박자를 가지고 논다고?
어.
안돼! 도대체 뭐야 저거?
아.
아, 여기가 여기가 문제인데 어디로 갔다고?
계속 가봐.
어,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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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동그라미 이렇게 있잖아.
어디 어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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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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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아니 아니 거기로 가지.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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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를 거기를 왼 왼발만 걸친다는 느낌으로 가야 돼. 랄랄랄랄라 거기만 지나면 쉬워.
아! 아! 아, 밟지도 않았는데 왜 죽어? 자, 아름아, 너 먼저 가.
알겠어. 나 하는 거 잘 봐.
어.
따라오도록 훈련생. 아! <laughs>
따! 하지만 여기엔 티피가 있다.
오빠 아니! 비켜! <laughs> 자, 따라오도록.
알겠어.
자, 나 하는 거 잘 봐.
알겠어.
여기를 밟고 이렇게.
여기를 밟고 이렇게.
오케이!
좋았어, 가자 아름아. 우리 이제 다 무찌르자.
맞아, 우리 이제 그냥 전력 질주요.
그래. 전력 질주.
어, 여기 쉽지?
어.
오케이.
자, 여기 밟아.
이렇게 똑같이 해.
이렇게 가.
이거 코딱지 잘 안 보이니까 먼저 가.
오케이, 자, 간다.
응.
자, 여기 쉬워.
쉬워, 쉬워.
여기 코딱지 지금 사분의 일 코딱지 있어. 이거 우리한테 안 돼, 이거 근데.
그러니까. 안 돼, 갑자기 렉 걸렸어. 진짜 뭐야! 아, 갑자기 렉 걸렸다고요!
아름.
아!
아, 아름이가 사라졌다.
갑자기 렉 걸렸다고요! 샤!
아름아, 진정해. 이거 지멋대로네, 이거. 띡똑 띡똑. 어, 이렇게. 이거 뭐 한 방에 가면 되겠네.
그래?
어.
내가 할 땐 이상했는데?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아름아. 점프.
오빠 대단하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갑니다.
오케이.
자, 호라쭈
오!
호라쭈
오!
호라쭈.
오!
자, 갑니다. 이거 여기 여기 쉬운데?
오, 여긴 더 쉽다, 야. 그러니까 그냥 일 층으로 가면 돼.
어, 그냥 일주일
설마 그냥 도전장 타워는 못 깨는데 하드는 깨는 건가?
왜? 아니, 렛츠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요.
그러니까 오빠 화이팅!
와, 가자.
화이팅!
쪼쪼. 어, 근데 이거 뭐야? 이거 투명이 이렇게 있네.
어?
아, 안 되지.
하드는 깬다! 도전장 타워!
도착!
아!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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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이걸 사네.
죽을 뻔했어요. 다 다시 한번 갑니다. 예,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오빠 할 수 있어.
후짜, 후짜, 다!
오빠, 오빠 왔어?
아름아,
오빠.
도전장 타워를 깨고서 이걸 깨야 될 것 같아.
야!
자, 오늘 이렇게 도전장 타워 하드를 해봤는데 정말 어렵습니다. 한 칸 남기고 못 깼네요. 아, 너무 아쉬워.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안녕!